네, 호주 이민 이십삼 세 군필이시고 방통대 컴공 삼 학년 이 학기, 무경력, 아이엘츠 육 점 영 정도, 가용자금 천오백만 원, 친구 두 명이 지금 육, 가공, 어? 그 육가공 공장에서 돈 많이 받아요. 이거 꽤. 생활비 등 다 쓰고 한 달에 사백만 원 정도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컴공 석사 학비를 모으기 위해서 호주 워홀을 가서 일 년 정도 일을 하는 건 어떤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Sammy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석사하고 싶은 국가는 호주, 캐나다, 독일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비추예요. 물론 그 이것만 보면은 육가공 공장들이 대부분 약간 시골 동네에 위치하고 있고 생활비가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일만 죽어라 하고 아마 일을 막 오버타임도 하고 하시는 것 같아요, 친구분들이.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한 달에 사백만 원 정도 남겨서 이거 일 년이면은 정말 이거 빡세게 일하면은 오천만 원씩 버는 거 아니에요. 나쁘지 않죠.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할 수가 있느냐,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걸로 임시 취업 비자까지는 어떻게 연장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근데 고용주가 그것도 잘 안 해주려고 해요. 너무 법적으로 책임져야 될 게 많아서. 그래서 워홀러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임시 취업 비자도 잘 안 해주려고 하니까 영주권은 더 받기 힘들죠. 그러니까 길게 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즉 sustainability, 요새 모든 비즈니스에서 얘기하는 거가 지속 가능성 이거잖아요. sustainability. 이게 sustainability가 없는 전형적인 그냥 그런 직업이라는 거예요. 물론 돈은 이 정도 남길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자, 지금 학력, 학사학위, 전공, 컴퓨터과학과 너무 좋아요. 심지어 아이엘츠 육 점 영 완벽해요. 근데 뭐가 모자라요? 경력이 없어요. 경력을 키우면 돼요. 한국에서 제가 똑같은, 아까도 다른 분한테 비슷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아이 업체, 에스아이 업체 뭐 그냥 인력 장사 노가다잖아요. 이거라도 지금 경력을 시작을 해야 돼요. 자, 컴퓨터과학과를 방통대로 다녔을 때의 이득이 뭐죠? 내가 맨날 맨날 정해진 시간에 어디를 등하교를 막, 어, 한 시간씩 두 시간씩 어디 의정부에서 수원까지 출퇴근 등교하는 사람들도 가끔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방통대를 다니면은. 그러니까 나는 내가 원하는 데에 일단은 원하는 데 백 퍼센트 취업은 못하겠지만 지금 요 정도 한 삼 학년 다닌 것만으로도 일자리를 찾아보면 에스아이 업체라던가 뭐 스타트업 레벨, 뭐 중소기업 레벨에서 에스아이 관련된 업무 정도는 충분히 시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혹시 내가 코딩 능력이 모자란다? 그러면 육 개월 속성 과정 이거라도 다니라는 거예요. 그걸 다니고 나서 지금 삼 학년 이 학기 정도 다닌 기본 실력에다가 코딩 학원 육 개월 다니면은 어디라도 일자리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디 스타트업이라도 시작을 하면은 그게 아주 박봉에 별거 아닌 경력 같아도 그게 일 년, 이 년 쌓이면은 배우는 게 생겨요. 그리고 이 경력은 나의 학력 전공과 일관되는 중장기적으로 내 몸값을 높이는 커리어가 돼요. 육가공 공장에서 소 잡는 일은 내 커리어와 중장기적으로 일관된 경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 몸값과 시간을 파는 일이란 말이에요. 육가공 공장에서 한, 일을 하는 거는. 영어도 별로 안 늘어요. 영어 쓸 일이 없단 말이에요. 소 잡는데 무슨 영어가 필요하겠어요. 그러니까는 내 학력 전공과는 무관한 일을 하면서 나의 젊음을 허비하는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비추해요. 제가 이거 불과 며칠 전에도 이거 그 블로그에 올려드렸어요. 연봉 일억 받는 어디 갔어? 독일 재택근무 프로그래머. 자, 이분 이거 실제로 여기 증거 자료가 있잖아요. 이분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 이 사람 똑같이 스물세 살이에요. 지금 문의해 주신 분하고 똑같이 스물세 살이에요. 그리고 이, 이 사람 어디 그 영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영국으로 가서 학사학위 공부했다고 하니까는 막 공부를 엄청 잘했나 보다, 혹시 막 엘리트인가 보다 이렇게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독일에서 졸업한 고등학교가 김나지움이 아니에요. 이분. 제가 이분 그 커리어를 다 확인을 해봤는데 김나지움 졸업생이 아니라 특성, 한국으로 치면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이에요. 상업, 상고, 공고. 그리고 영국에서 다닌 대학교도 무슨 University of Surrey라고 이거 런던도 아니고 어디 시골 동네에 있는 학교예요. 대신 하여튼 뭐 영어는 잘 배우고, 근데 독일어, 독일 사람들이 맘먹고 영어 배우, 영어, 영어 영국 가서 삼 년 다니면은 영어가 거의 원어민급이 돼요. 또 거꾸로 영국 사람이 독일 가서 뭐 대학원, 대학, 대학 한 삼 년 다니면은 또 거의 원어민급이 돼요. 왜냐면 영어하고 독일어하고 비슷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더 잘 배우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죠. 재학, 대학 재학 시절부터, 대학교 이 학년 재학 시절부터 스타트업 근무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 년 정도 경험을 쌓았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년 경험 쌓고 다시 몸값을 높여서 그러면 이 학년, 삼 학년 졸업할 시점이었겠죠. 스타트업에서는 그냥 허접하게 재학 중이니까 뭐 허접한 일을 했을 수도 있고 오히려 뭐, 어, 말아먹었지만 뭐 엄청난 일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미국계 회사에 이 년 근무한 다음에 지금은 이제 뭐 이때 더 본격적으로 경력이 어, 많이 더 쌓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아예 백 퍼센트 재택근무를 하는 개발자로서 뭐 풀 스택 개발자로 일하고 있단 말이에요. 요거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이분은.
파님은 제가 이미 올려드린 내용 요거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지금 컴공 삼 학년 이 학기 시점에 경력이 없다라는 거는 조금 잘못된 어, 플랜이, 아마 군대 갔다 오느라고 아마 군필 하시느라고 경력을 시작을 못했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이라도 어디 하다못해 허접한 에스아이 업체가 됐든 이왕이면은 좀 이상한 또라이 같은 뭐 이런 서비스를 개발하고 뭐 하고 있는 스타트업 회사 같은데 내가 정말 말단이라도 뭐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곳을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아요. 방통대 졸업할 때까지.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제 학사학위가 완료가 되고, 그리고 나서는 조금 더 월급 많이 주는데 조금 더 괜찮은 회사 경력 한 일, 이 년 쌓아요. 그 상태에서 대학원을 뭐 돈이 그때까지 얼마가 모일지 모르겠지만은 돈이 많이 모이면은 호주, 캐나다 도전할 수 있어요. 심지어 미국까지도 대-, 도전할 수 있어요. 돈이 많이 못 모았다? 그래도 여전히 독일 정도를 도전할 수 있는 자금은 지-, 앞으로 삼 년, 사 년 후에는 얼마든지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굳이 육가공 공장 안 가더라도. 그동안 나는 경력을 쌓으면서, 이때는 경력을 쌓으면서 내 몸값, 시간을 파는 게 아니라 사실은 돈을 받고 뭔가를 배우는 거예요. 신입사원은 솔직히 말하면은. 누가 나한테 돈을 최저임금 이상을 주면서 뭔가를 가르쳐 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깨달으셔야 돼요. 대부분의 신입 그 이제 뭐 요새 이공삼공 뭐 흔히 또 엠지세대라고 해가지고 막 까잖아요. 사회에서. 야, 얘네들은 뭐 힘든 일도 안 하려고 그래. 뭐 자기들이 능력도 없으면서 월급 삼사백을 우습게 하러 뭐 이런 막 비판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도 일정 부분 그거를 좀 뭐라 그러지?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자, 내가 지금 방통대 삼 년 다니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경력이 무경력이잖아요. 그럼 나한테 누가 일을 시켜줄 거예요? 뭐 내가 어디 무슨 막 게임 서버 admin을 만약에 파님한테 맡겼어요. 요새 제일 인기 있는 게임이 뭐죠? 뭐, 뭔지 모르겠지만은 무슨 뭐 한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온라인 게임의 서버 관리를 맡겼다. 내 그 게이머들한테 맞아 죽을 수가 있어요. 폭파. 게이머들이 트럭 몰고 와가지고 그 게임 회사 앞에 와서 시위해요. 서버 관리 잘못하면은. 나는 그거 뭐 동시 접속자 몇만 명 이런 데는 서버를 관리해 본 적이 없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 경력을 쌓으려면은 무슨 어디 뭐 허접한 게임 회사라도 말단으로 가서 어, 부사수로 굴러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안 하고서 뭐 내가 더 의미 있는 좋은 경력으로 나가겠다? 현실적으로 어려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그 과정을 어쩔 수 없이 거쳐야 된다. 그래서 뭐 게임 회사가 됐든 스타트업이 됐든 뭐 듣도 보도 못한 말도 안 되는 무슨 뭐 에스아이 업체가 됐든 좀 경력을 한번 쌓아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요 블로그에 올려드린 뭐 이 사람처럼 단계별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은, 자, 이거 뭐 한 달에 사백 남기는 거 유도 아닐 수가 있어요. 앞으로 오 년 후 뭐 이런 정도 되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고 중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면서 커리어 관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컴퓨터 관련 경력을 더 쌓은, 쌓는 방향으로, 그리고 아이엘츠 지금 이게 아이엘츠 맞죠? 아이엘츠 육 점 영이면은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거를 이왕이면은 칠 점 영 이상 더 꾸준하게 높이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